프랑스인지 스페인인지 이탈리아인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십 년이 훨씬 넘어서 노래를 시키는 거예요. 어, 신부님 노래 한 곡 하시죠? 제가요? 왜요? 신자들이 저렇게 바라지 않습니까? 거기가 노래를 하는 곳이래요. 성지순례하면 거기서 꼭 신부님이 노래를 한대요. 그래서 무슨 노래를 하지? 황진이를 부를까? 아니면 뭐를 부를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짧은 노래를 불러야 되겠다. 떼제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그 성당 계단 앞에서, 유럽 성당 되게 이쁘잖아요. 거기서 주님을 찬양하라 이 노래 불렀거든요. 근데 외국인들이 딱 서더니 Laudate omnes gentes, Laudate Dominum. 그러니까 청년들이 막 다 부르면 깜짝 놀랐어요. 저는. 아, 뭐지 이게? 어, 전 사실 라틴어로 불러본 적은 별로 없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있는 아마 순례하는 청년들이었나 봐요. 유럽 청년들이었는데. 근데 한국 어른들과, 왜냐면은 한국 분들은 젊을 때 성지순례 안 하죠? 왜? 돈이 많이 들잖아. 그리고 시간이 별로 없잖아요. 왜 한 번 하면 한 이 주 이상이 되기 때문에. 근데 유럽에 있는 분들은 젊을 때 많이 하더라고요. 이게 좀 많이 아쉬운 면이 있는데 돈 아껴도 들고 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낄 건 아껴도요. 성지순례는 자주 가세요. 어차피 죽을 때 되면 몇 번 못 갔잖아. 근데 다리 떨릴 때 가면 안 되죠? 뭐가 떨릴 때 가야 돼? 가슴이 떨릴 때. 그래서 가슴 떨리고 그나마 다리 쟁쟁할 때 갔다 오는 게 낫지 않을까. 물론 다리가 아프신 분들도 가셔도 됩니다. 성지순례 가면 여러 가지 사건이 있는데 어떤 분은 혈압약을 안 가지고 오셨어요. 근데도 괜찮더라고요. 당뇨약도 안 갖고 왔는데 그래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성지순례 가면 느낄 수 있는 게 뭐냐면 보듬어 준다는 거죠. 함께하는 사람들이 지도신부, 인솔 신부를 중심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서로 신경 써주고, 그러니까 어디 가도 금세 친해져. 왜? 아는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우리는 아는 사람이죠. 그래서 뭐라 그래? 우리 한국 가서도 친하게 지내고 잘 만납시다. 그리고 인천공항 들어오자마자 쌩해지는 그런 어떤 <laughs> 특징이 있었는데 어쨌든 그 추억이 아직 남아있는데, 그래서 떼제 노래는 힘이 됩니다. 떼제가 뭔지 어떤 분들은 뭐 자발적으로 오고 어떤 분들은 뭐 끌려온 분도 있죠. 끌려온 분들은 좀 안타깝긴 해요. 이 좋고 거룩한 곳이. 떼제를 우리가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떼제가 특별하기 때문이 아니라 떼제 성가의 특징은 뭐냐면 말씀을 반복한다는 거죠. 기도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톨릭적인 요소를 많이 담고 있죠. 그레고리오 성가에서 모티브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기도하기 참 편안합니다. 그래서 이질적인 것이 아니라 떼제가 특별한 것이 아니라 바로 신앙 안에서 즐길 수 있는 것이죠. 불 꺼놓고 분위기 잡는다고 해서 다른 미사보다 거룩하다 아닙니다.
미사는 미사이기 때문에 거룩한 거지 떼제 미사다 열린 미사라고 해서 거룩한 것이 아닙니다. 미사의 가치는 무엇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몸값입니다. 저는 값, 값, 이게 발음이 잘 안 돼요. 복음, 이것도 발음이 잘 안 돼가지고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복음, 이거 참 헷갈려가지고 거룩한 복음입니다 하고 멈추는 습관이 있어. 그 신자분들은 어, 신부님 저게 맞는 건가? 주님의 말씀입니다. 해줄 필요가 없어요. 저는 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잘 안 되니까. 그러니까는 복음입니다. 해보세요. 시작. 잘하시는구나. 어, 저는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고 이제 열매 꼬투리 이것도 잘 안 됐는데 뭐, 뭔지 아시죠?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거. 열매 꼬투리로라도 배를 채우고자 간절히 바랬지만 이 부분인데 열매 꼬투리로라도가 안 돼요. 열매 꼬투리로라도 해보세요. 시작. 잘 되는구나. 어, 저는 안 됩니다. 잘. 오랫동안 했는데 잘 안 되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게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미사 안에서 온전히 듣는 마음으로 머물 때, 특히 떼제는요, 내 마음과 하느님의 마음이 일치되는 가장 좋은 겁니다. 그래서 노래로 하는 기도가 왜 좋냐면 아름답기 때문이 아니라 노래로 기도할 때 마음이 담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떼제만큼 좋은 게 뽕짝으로 노래하는 거야. 뽕짝에다가 성, 기도를 붙이잖아요. 그럼 마음이 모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어떤 분은 뭐 난 랩이 좋다, 난 락이 좋다, 헤비메탈로 하시던지 주님의 기도를 어쨌든 마음을 담으면 좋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근데 떼제 노래가 전 세계적으로 기도하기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특별한 영성이 있다라기보다는 하나님에 대한 마음으로 하시면 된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하느님의 말씀은 인간의 말이 아닌 하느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예요? 하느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거죠. 내가 믿든 믿지 않든 일본에 가면 신에 대한 상이 좀 다르죠. 일본에는 자연적인 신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이 많으면 신의 힘이 커져요. 믿는 사람들이 줄어들면 신의 힘이 작아집니다. 그래서 신들이 인간의 마음을 얻고자 나를 좀 믿어달라. 그래서 때로는 협박하기도 하고 때로는 복을 주기도 하죠. 의존적입니다. 상호 의존적인 거예요. 근데 하느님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믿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요 이끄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당신 안에 머물기를 바라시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뭔가를 얻는 분이 아니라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지 않고는 배견할 수 없다는 거죠. 정말 사랑이 무엇입니까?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내 자신이 사라지죠? 이런 사랑 해보셨어요? 죽도록 사랑한다.
안 해보셨구나. 아까 발음은 잘 하시는데. 죽도록 사랑할 때는 누가 작아집니까? 내가 작아지죠. 내 성격, 내 취향 다 다르죠? 나는 이거 잘 안 먹어. 근데 상대방이 좋아하면 어떻습니까? 뭐 먹을까요? 그랬는데 내가 너무 사모하는 사람이 내가 먹기 싫은 거 먹고 싶대. 그럼 뭐라 그래요? 그러죠, 그래요? 아니면 아 그냥 내 먹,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죠, 그래요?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나이대가 여긴 이미 지났나? 어쨌든 지고집만 부리는 사람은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사랑은 맞추는 거죠. 나를 내려놓는 겁니다. 내가 싫어도 상대방이 좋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죠. 처음에는 뭐뭐 때문에 사랑하죠. 기준이 있지 않습니까? 사랑의 과정을 본다면 우리 자매님도 그러죠. 내가 안 이뻐도 사랑할 거야? 이런 질문은 하지 마세요. 그런 질문 왜 합니까 도대체? 안 이뻐도 사랑할 거야? 내가 뭐 해도, 내가 뚱뚱해져도 사랑할 거야? 내가 뭐 해도 사랑할 거야? 그럼 거기서 그래도 사랑해. 그럼 뻥이에요, 그거. 그런 거 말고. 근데 취향이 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남자들만 취향이 있는 게 아니라 여자들도 취향이 있죠. 어쩔 수 없어, 이거는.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뭐 때문에 사랑하죠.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사랑의 단계가 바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게 됩니다. 이런 조건들이 맞기 때문에 너를 사랑했어요. 근데 지나게 되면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맞출 수 있는 겁니다. 첫 번째 사랑은 뭐죠? 이기적인 사랑이에요. 돈이 많아서, 머리가 좋아서, 능력이 있어서, 말을 잘해서, 이뻐서, 잘생겨서 그 사랑할 수밖에 없는 거지. 이건 뭐예요? 조건이잖아요. 누구 중심이에요? 나 중심이지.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사랑을 하게 되면 나 중심에서 옮겨가죠. 상대방 때문에 마음이 아파요. 상대방 때문에 마음이 힘들어요. 내가 아파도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불안해지죠. 근데 이거 아셔야 돼요. 누군가를 사랑할 때는 불안해지니까 실수를 많이 합니다. 때로는 화를 내기도 하고요. 때로는 섭섭함을 크게 표현하기도 하죠. 바로 당신이기 때문에 그래요. 중요한 건 뭐냐면 처음에는 이기적으로 상대방을 맞추려고 하지만 그 다음에도 맞추려고 하면 이거 진짜 사랑 아닙니다. 처음에는 내 취향대로 사랑하고 좋아하지만 그 다음에는 그에게 맞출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내가 싫어도 상대방이 원하면 해줄 수 있는 게 사랑이다. 그렇다면 사랑이라는 처음에는 내가 좋아서 하지만 그 다음에는 상대방에게 나를 맞추는 거다. 처음에는 받으려고 한 거죠. 점점 어떻게 돼요? 주려고 하는 사랑이 되어야만 이걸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진짜 사랑이라 말할 수 없고요. 근데 체험을 통해서 알죠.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언제 더 행복해요? 여러분들은 언제 더 행복하십니까?
받아, 받아 먹을 때만 행복해요? 아니면 줄 때 행복해요? 줄 때 행복한 거죠. 줄 수밖에 없다는 것은 정말 정말 이거는 행복한 겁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뭔가 할 수 있다? 이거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이렇게 되어야 진짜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이 말씀 왜 드리냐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사랑이 바로 이겁니다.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라 사랑은 주는 거다. 근데 줄 때 더 행복하다는 거죠. 이거 깨닫지 못한 사람은요, 다 자기 기준이야. 사랑한다고 해도 맨날 어때요? 사랑한다고 뭐만 해? 말만 해. 실제로 그 사람에게 해주질 않습니다. 이거 사랑 아닙니다. 사랑한다면 해줘야 되는 거예요. 누가 원하는 거를? 내가 원하는 거를. 나는 짜장면을 좋아해. 근데 상대방은 된장찌개를 좋아해요. 뭘 먹어주는 게 진짜 사랑이죠? 된장찌개 먹어주는 게 진짜 사랑이죠. 어떤 분들은 아, 뭐 뻔한 말씀을 하세요. 뻔하다고요? 웃기지 마세요. 절대 뻔하지 않습니다. 사람은 되게 이기적이에요. 자기중심적입니다. 내가 된장찌개를 억지로 먹는 게 아니라 진짜 사랑은 뭔지 아세요? 맛있게 먹어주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상대방 때문에. 이 정도도 사랑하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진짜 사랑한다라고 말할 수 없죠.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든 계명의 중심은 무엇이다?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다. 율법이 얼마나 많습니까? 굉장히 많다고 그랬죠? 지켜야 되는 게 몇 개야? 뭐뭐 하지 말아야 돼, 뭐뭐 해야 돼. 삼백육십오 더하기 이백사십팔 개. 집에 가서 총계는 내보세요. 굉장히 많거든요. 삼백육십오는 뭘 의미한다고 그랬죠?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의미합니다. 이백사십팔 개는 인간의 뼈 마디 숫자래요. 그러니까 이게 뭐야? 육백 몇 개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매 순간순간 모든 것에 하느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겁니다. 율법을 지킨다는 건 뭐냐면 이 항목, 이 항목 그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근본 정신이 뭐다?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다. 뭐가 없다면 안 되는 거예요? 사랑이 없다면 안 된다는 거죠. 사랑은 뭡니까? 제가 사랑이 뭐냐고 질문 한 천 번 한 것 같아요. 사랑이 뭡니까? 그러면 그 다음에 인간의 기억은 맥락 기억이죠? 인간의 기억과 인공지능의 기억은 다릅니다. 인공지능은 주소 기억이죠? 지금 막 찾아 이렇게. 근데 인간은 맥락적으로 기억하거든요. 그래서 뭐 대구, 부산, 제주도까지 가서 질문해봤어. 사랑이 뭐냐고 물으신다면 이렇게 나온다니까. 눈물의 씨앗이라 말하겠어요 라고 나옵니다. 참 기가 막히죠. 근데 우리는 사랑에 대해서 명확하죠. 실제로 소설, 그 다음에 노래, 영화, 사랑에 대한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랑에 대한 여러분, 사랑에 대한 개념들 뭐뭐 아십니까? 보통 말하잖아요. 사랑이 뭐 우정이냐, 아니면 뭐 에로스냐, 아니면 아가페냐, 뭐 이런 거 얘기하죠? 처음 들어보셨구나. 그런 게 있어요. 사랑인데 여러 가지 있다라고 하지만 하나님에 대한 사랑은 아주 명확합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사랑해야 돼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된다. 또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야 된다. 이거 하지 않으면 율법을 지켜도 의미가 없다는 거죠. 천주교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묵주만 돌린다고 신앙이 아니에요. 성경만 읽는다고 신앙이 아닙니다. 뭐가 있어야 돼요? 사랑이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근데 사랑은 참 아픈 거라고 하죠. 아플 수밖에 없어요. 왜? 내 자신이 작아져야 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기적인 사랑만 하니까 나중에 감당을 하지 못하는 거죠. 그래서 사랑은 어떤 속성이 있다? 주는 거다. 받는 거라기보다. 그래서 사랑 그러면 이중계명이 있고 황금률이 있죠. 이중계명은 뭐예요? 천주교 신자가 이 정도는 알아야 됩니다. 사랑의 이중계명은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를 합치면 뭐가 되죠? 십자가가 돼요. 근데 중요한 건 어떻게 사랑하냐 이거죠. 우리 알고 있어요. 어떻게 사랑하면 돼? 네 가지를 다 하면 되죠. 네 가지. 싸가지가 아니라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가 뭐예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느님 사랑해야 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해야 된다. 이건 알아요. 근데 근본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죠. 이게 뭡니까? 이게 황금률이에요. 황금률은 뭐예요? 사랑의 이중계명과 황금률이 없다면 신앙생활하는 거 아무 의미 없습니다. 황금률은 뭐죠? 상대방이 내게 해주기를 바라는 그대로 그에게 해주는 것, 이겁니다. 뭔 얘기예요? 상대방이 나한테 차 좀 사줄래? 그럼 차 사주는 거예요? 상대방이 나한테 집 사줄래? 그러면 집 사주는 거예요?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상대방이 내게 해줬으면 하고 바라는 게 뭡니까? 나를 아껴주고 나를 존중해주고 내 말을 들어주고, 즉 상대방을 안다는 겁니다. 상대방이 나에게 뭘 바라는지 내가 알고 있는 거죠. 거기에 맞춰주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이기적인 게 아니라 상대방을 먼저 생각할 수 있어야만 사랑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하느님은 뭘 바라십니까? 미사에 머물길 바라시죠. 말씀을 묵상하길 바라시죠. 그리고 어떻게 하길 바라세요? 아낌없이 우리 자신을 그분께 내어놓길 바라시죠. 뭔 얘기예요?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느님의 뜻대로. 양심을 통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아, 저 인간 죽여버리고 싶네. 하느님 뭐라고 하십니까?
사랑해야 돼. 주님 저 어, 정말 참기도 힘든데요. 그래도 사랑해. 그럼 우리는 얼마만큼 사랑하면 돼요? 할 수 있는 만큼. 얼마만큼? 보이는 만큼. 나머지는 맡기는 겁니다. 그래서 하느님 저 최선을 다했습니다 라고 말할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할 수 있는 만큼. 그럼 하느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거죠. 근데 이것도 안 하면 그냥 고집부리면 그건 참 신앙이라고 말할 수 없다. 그래서 이게 아픈 겁니다. 아프다는 게 다른 게 아픈 게 아니라 내 뜻을 꺾는 게 아픈 거지. 자존심을 꺾고 내 감정을 꺾고 내 생각을 꺾는다는 게 쉬운 거 아니죠? 그러나 그렇게 하면서 성장을 합니다. 다른 사람 사랑할 때도 마찬가지죠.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처지를 내가 이해할 수 있는 거. 나도 화났습니다. 상대방도 화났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도 상대방을 이해하려고 조금이라도 노력하는 게 진짜 사랑이라는 거죠. 여러분들은 존중받을 때 행복하십니까? 아니면 존중받지 못할 때 행복하십니까? 누가 나한테 배려해 줄 때 행복하십니까? 아니면 배려해 주지 않을 때 행복하십니까? 여러분들이 연애할 때 내가 천 원짜리 점심 샀다고 나한테 똑같이 천 원짜리 점심 사면 어때요? 자매님들 어때요? 그러니까 만나면 안 돼. 그건 째째한 거잖아. 그러니까 사랑하는 만큼 어떻게 해야 돼요? 재지 않는다는 거죠. 뭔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어, 내가 이 정도 받았으니까 너는 이 정도 해, 나는 이 정도 해야지. 이거 사랑 아닙니다. 사랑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는 게 사랑이죠. 왜 그런지 아세요? 내가 사랑할 수 있다는 게 이미 고마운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어떤 사람 때문에 힘이 생기고 보고 싶고 그 사람 때문에 의미를 느끼고 돈으로 살 수 없는 겁니다, 이거. 그러니 얼마나 행복해요? 내가 줄 수 있어서 나는 행복합니다. 이게 사랑이에요. 하느님 마찬가지입니다. 하느님 돈 좀 주세요. 하느님 이것 좀 주세요라가 아니라 하느님 기도할 수 있음에 하느님 감사합니다. 제가 힘들 때 하느님께 의탁할 수 있음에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면 살다 보니까 어때요? 아, 하느님께서는 이렇게 이끄시는구나. 그러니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 영광 받으십시오. 이게 진짜 하느님을 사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자꾸만 자꾸만 받으려는 사랑 말고 어떻게 하려는? 주려는 사랑을 하세요. 자꾸만 주면 내가 행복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인간적으로 미운 인간들 있잖아. 사랑해야 될 사람들은 어디 있죠? 멀리 있나요? 여러분들, 우리 자매님들은 뭐 송중기를 사랑해야 돼요? 아니지. 옆에 있는 사람들 사랑해야 되잖아요. 우리 형제님들은 김태희를 사랑해야 돼요? 아니죠. 바로 내 옆에 있잖아. 근데 내 옆에 있는 인간이 제일 사랑하기 힘든 거야. 왜?
계속 같이 가니까. 그래도 누구 보면 사랑하면, 사랑하면 돼요? 하느님 보면서 사랑하면 된다는 거죠. 그러나 하느님 안에 머물지 않으면 힘이 없어서 사랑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미사, 말씀, 기도 안에 모으면서 자꾸 말씀을 들어야 돼요. 이 말씀을 실천해야 됩니다. 얼마만큼? 할 수 있는 만큼, 얼마만큼? 보이는 만큼. 그래서 정말 힘들 때는 성호를 그으세요. 그리고 내 마음속에 자꾸 받으려고 하면 상실감만 커집니다. 그래서 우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예 기대조차 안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때문에 자꾸 주세요. 자꾸 주세요. 잘해주고 자꾸 좋은 것만 주고 이렇게 하려고 노력하세요. 나머지는 주님께서 채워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 바라보면서 가는 거예요? 하느님 바라보면서 가죠. 김연아 선수가 옛날에 인터뷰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 계속 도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도는 거. 되게 어지럽죠? 근데 저도 해봤거든요. 되게 어지럽더라고요. 근데 그 선수들은 뭘 보면서 도는지 아세요? 한 곳만 보는 거, 한 곳만. 이거 여기에 집중해가지고 돌면서 계속 거기만 확인하는 겁니다. 근데 내가 돌면서 보는 데만 계속 따라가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궁금하면 코끼리 코 해보세요. 밖에 나가가지고. 어지, 이렇게 어지러워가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만 바라보는 거죠? 하느님만 바라보는 겁니다. 그래서 기쁘게 하느님 안에 머무세요. 행복하게 하느님 안에 머무세요. 이 시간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왔다면 얼마나 행복합니까? 근데 억지로 왔다면 불쌍한 거죠. 이 시간 하느님 안에 온전히 머무면서 마음을 들이면서 치유받지 않습니까? 충전되지 않습니까? 이것만으로도 행복하죠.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이 자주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하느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있어서 행복합니다. 이거, 이게 사랑하는 사람의 특징이래요. 여러분들은 하느님께 감사하십니까? 하느님 사랑을 하셨고요. 그러면은 사람, 옆에 있는 사람이 있어서 행복하십니까? 그럼 인간 사랑도 된 거요. 그럼 이제 끝이죠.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하세요. 잠시 눈을 감으세요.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율법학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다가와 모든 계명 가운데서 첫째 하는 계명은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첫째는 이것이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우리 하느님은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그러므로 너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둘째는 이것이다. 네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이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그러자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말하였다.
훌륭하십니다, 스승님. 그분은 한 분뿐이시고 그 밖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시니 과연 옳은 말씀이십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생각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그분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자기 자신처럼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물과 희생제물보다 낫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가 슬기롭게 대답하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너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하고 이르셨다. 그 뒤에는 어느 누구도 감히 그분께 묻지 못하였다. 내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정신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듣는 마음이 있는 겁니다. 세상을 살면서 힘들 때도 있죠. 근데 하나님 때문에 사랑하십시오. 사랑은 주는 겁니다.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주면서 지금을 살아가세요. 할 수 있는 만큼만, 보이는 만큼만 나머지는 주님께 맡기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